안녕하세요. 육십 대 필수생활 정보입니다. 겨울철 전기세 폭탄 맞으셨죠? 작년 겨울 전기세가 평소보다 이 배, 삼 배 나왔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올해도 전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전기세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몇 가지 방법만 실천하시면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전기세 폭탄 막는 완벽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전기세 할인 신청 방법부터 전기세 절약, 꿀팁, 누진세 피하는 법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꼭 실천하셔서 전기세 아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왜 겨울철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사용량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겨울철에는 난방, 온풍기, 전기장판 같은 전열기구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제품들은 전력 소비가 엄청납니다. 온풍기 하나만 하루 여덟 시간 켜도 한 달에 오만 원이 넘게 나옵니다. 둘째, 누진세 때문입니다. 전기세는 많이 쓸수록 단가가 올라갑니다. 삼백 킬로와트시까지는 킬로와트시당 백이십 원 정도인데 오백 킬로와트시를 넘으면 이백팔십 원으로 이 배 이상 뛰어오릅니다. 조금만 많이 써도 요금이 폭등하는 겁니다. 셋째, 전기요금 자체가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전기요금이 인상됐고 앞으로도 계속 오를 예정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전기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 똑똑하게 쓰시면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전기세 줄이실 분들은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육십오 세 이상 전기요금 할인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전력에서 제공하는 복지 할인 제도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일정 조건을 충족하시면 전기요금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율은 최대 삼십 퍼센트입니다. 월 이만 원 전기세를 내셨다면 육천 원 할인받아서 일만 사천 원만 내시면 됩니다. 일 년이면 칠만 이천 원 절약입니다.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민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모두 해당됩니다. 월 일만 육천 원 또는 사용량 이백 킬로와트시 중 큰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 차상위계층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니지만 소득이 낮은 분들입니다. 차상위 자활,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차상위 장애수당, 차상위 장애인연금 수급자가 해당됩니다. 월 이만 원 또는 사용량 백이십 킬로와트시 중 큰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장애인 복지 할인입니다. 장애인 등록증을 가지고 계신 분은 전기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은 월 만 육천 원, 경증 장애인은 월 만 원 할인됩니다. 넷째, 다자녀 가구 할인입니다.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가구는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월 이만 육천 원 또는 사용량 이백 킬로와트시 중 큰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생명유지장치 사용 고객입니다. 인공호흡기, 석션기 같은 생명유지장치를 사용하시는 분은 월 이만 원 또는 사용량 이백사십 킬로와트시 중 큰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국전력 고객센터 백이십삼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한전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는 가까운 한전 지사를 방문하셔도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과 해당 복지카드나 증명서입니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시면 수급자 증명서를, 장애인이시면 장애인 등록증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한번 신청하시면 계속 적용됩니다. 매년 다시 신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 자격이 변경되시면 알려주셔야 합니다. 전기세 절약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천하시면 전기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줄이실 수 있습니다. 첫째, 난방 온도를 낮추세요. 실내 온도를 일 도만 낮춰도 전기세가 칠 퍼센트 줄어듭니다. 권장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입니다. 춥게 느껴지시면 옷을 한 겹 더 입으세요. 내복이나 조끼를 입으시면 체감 온도가 삼 도 올라갑니다. 둘째, 온풍기 사용을 줄이세요. 온풍기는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천오백 와트짜리 온풍기를 하루 팔 시간 한 달 사용하면 전기세가 약 오만 원 나옵니다. 대신 전기장판이나 전기매트를 사용하세요. 전기장판은 백 와트 정도로 온풍기의 십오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하루 팔 시간 한 달 사용해도 삼천 원 정도입니다. 셋째, 문풍지를 붙이세요. 창문이나 문틈으로 찬바람이 들어오면 난방 효율이 떨어집니다. 문풍지는 천 원에서 오천 원이면 살 수 있고 한 번 붙이면 겨울 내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방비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두꺼운 커튼을 사용하세요. 창문으로 열이 많이 빠져나갑니다. 두꺼운 암막 커튼을 치시면 보온 효과가 뛰어납니다. 밤에는 커튼을 꼭 치세요. 다섯째, 대기 전력을 차단하세요. 티비, 컴퓨터, 에어컨, 전자레인지 같은 제품들은 꺼놓아도 대기 전력을 소비합니다. 한 가구당 월 평균 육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 나갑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플러그를 뽑거나 멀티탭의 전원을 끄세요. 여섯째, 엘이디 전구로 교체하세요. 백열 전구나 형광등을 엘이디로 바꾸시면 전기 소비가 팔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엘이디 전구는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수명이 십 배 이상 길고 전기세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냉장고 온도를 조절하세요. 냉장고는 이십사 시간 가동되는 제품이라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겨울철에는 냉장고 온도를 약으로 설정하세요. 여름철보다 전기 소비를 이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지 마시고 음식을 꽉 채우지 마세요. 공기가 순환되어야 효율이 좋습니다. 여덟째, 세탁기와 건조기 사용을 줄이세요. 세탁은 모아서 한 번에 하시고 건조기 대신 자연 건조를 하세요. 건조기는 한 번 사용에 이천 원 정도 전기세가 나옵니다. 아홉째, 전기밥솥 보온 기능을 끄세요. 보온 기능은 하루 종일 전기를 소비합니다. 밥을 지으신 후 보온을 끄시고 필요할 때 데워 드세요. 한 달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타이머를 활용하세요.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에 타이머를 설정하세요. 자는 동안 계속 켜놓지 마시고 잠들기 전 이 시간만 켜두세요. 아침에 일어나기 일 시간 전에 다시 켜지도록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기 소비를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누진세를 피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기요금은 누진제로 계산됩니다. 많이 쓸수록 단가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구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구간은 영 킬로와트시에서 이백 킬로와트시까지입니다. 킬로와트시당 백이십 원입니다. 이 구간은 이백일 킬로와트시에서 사백 킬로와트시까지입니다. 킬로와트시당 이백십사 점 육 원입니다. 삼 구간은 사백일 킬로와트시 이상입니다. 킬로와트시당 삼백칠 점 삼 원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오백 킬로와트시를 사용하셨다면 이렇게 계산됩니다. 영에서 이백 킬로와트시까지 이백 곱하기 백이십 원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백일에서 사백 킬로와트시까지 이백 곱하기 이백십사 점 육 원은 사만 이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사백일에서 오백 킬로와트시까지 백 곱하기 삼백칠 점 삼 원은 삼만 칠백삼십 원입니다. 합계는 구만 칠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여기에 기본 요금과 부가세, 전력산업기반기금을 더하면 약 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사백 킬로와트시만 사용하셨다면 전기세는 약 팔만 원입니다. 백 킬로와트시만 덜 써도 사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누진세를 피하는 방법은 사용량을 사백 킬로와트시 이하로 유지하는 겁니다. 월 사용량을 체크하시고 사백 킬로와트시가 넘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한전 홈페이지나 앱에서 실시간으로 사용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계절별 차등 요금을 활용하는 겁니다. 여름철 칠월에서 팔월과 겨울철 십이월에서 이월은 전기요금이 더 비쌉니다. 반대로 봄과 가을은 상대적으로 쌉니다. 따라서 전기를 많이 쓰는 가전제품 사용을 여름과 겨울에는 줄이시고 봄과 가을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에어컨 청소나 난방기 점검은 봄이나 가을에 하세요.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세요. 에너지 바우처는 저소득층에게 전기, 가스, 등유, 지역 난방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이 낮으신 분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다릅니다. 일 인 가구는 연 사십팔만 원, 이 인 가구는 칠십사만 원, 삼 인 가구는 구십육만 원입니다. 조건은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일 인 가구는 월 소득 백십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백칠십육만 원 이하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대부분 해당됩니다. 신청 기간은 매년 십일월부터 다음해 오월까지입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과 소득 증빙 서류입니다. 승인되시면 카드가 발급되고 전기, 가스, 등유 구매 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시면 겨울철 난방비 걱정을 덜으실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전기요금 할인은 자동으로 적용되나요? 아니요, 신청하셔야 합니다.
한국전력에 전화하시거나 방문해서 신청하세요. 둘째, 할인을 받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시면 할인 내역이 표시됩니다. 또는 한전 고객센터 백이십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셋째, 에너지 바우처와 전기요금 할인을 중복으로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둘 다 별개의 제도이므로 중복수혜 가능합니다. 넷째, 전기장판과 온풍기 중 뭐가 더 경제적인가요? 전기장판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온풍기는 전기를 십오 배 이상 많이 먹습니다. 다섯째, 실시간 전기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나요? 네, 한전 홈페이지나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계량기가 설치된 가구만 가능합니다. 여섯째, 전기요금이 갑자기 많이 나왔어요. 확인할 방법이 있나요? 한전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검침 오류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또 전기 도난이나 누전 가능성도 점검하세요. 일곱째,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전기세가 줄어드나요? 네, 크게 줄어듭니다. 초기 설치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전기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금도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여덟째, 전기요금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왔을 때 이의 신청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한전 고객센터나 홈페이지를 통해 이의 신청하시면 재검침해드립니다. 오늘은 겨울철 전기세 폭탄 막는 완벽 가이드를 알아봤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전기요금 할인을 꼭 신청하시고 에너지 바우처도 받으세요. 그리고 절약 꿀팁들을 실천하시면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감사합니다.